안녕하세요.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. B.O.N은 삼 인에서 오 인이 즐길 수 있는 trick-taking 게임입니다. 삼 인일 때 가장 재미있고 난이도는 별 한 개 드릴게요. 세팅하겠습니다. 각자 원하는 색 플레이어 시트를 가져간 뒤 같은 색 플레이어 마커를 점수판의 맨 아래 시작 지점에 올려놓으시고요. 색깔 서열 토큰은 무작위로 쌓아 탑을 만들어주세요. 삼 인일 때는 각 색깔별로 일에서 칠까지 스물한 장과 패스카드 두 장을, 사 인일 때는 일부터 구까지 스물일곱 장과 패스카드 세 장을, 오 인일 때는 일부터 십일까지 서른세 장과 패스카드 네 장을 잘 섞어 각자에게 일곱 장씩 나눠주고요. 남은 두 장은 점수판 옆에 앞면으로 놓아두면 준비 끝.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먼저 점수판의 챔피언 자리에 도달하는 것입니다. 게임은 라운드 단위로 진행되고요. 한 라운드는 일곱 번의 트릭으로 구성돼요. 트릭은 각자 카드를 한 장씩 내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선플레이어가 원하는 카드 한 장을 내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며 한 사람씩 반드시 선이 낸 카드와 같은 색 카드를 내야 해요. 만일 선과 같은 색 카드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다른 색 카드를 내도 되고요. 패스 카드는 언제든 내도 돼요. 모두 카드를 한 장씩 냈다면 카드의 순위를 매기는데요. 서열 토큰이 가장 위에 있는 색 카드 중 가장 숫자가 높은 카드를 낸 사람이 이 트릭을 따게 됩니다. 그리고 방금 트릭을 딴 색깔의 서열 토큰을 가장 아래로 옮기세요. 이렇게 일곱 번의 트릭을 진행하고 나면 라운드가 종료됩니다. 이제 점수 계산을 하는데요. 삼 인일 경우 정확히 세 번의 트릭을 따야 일 점, 사 인이면 정확히 두 번을, 오 인이면 정확히 한 번의 트릭을 따야 일 점을 얻고요. 아무 트릭도 따지 않은 사람은 이 점을 얻습니다. 나머지는 빵점이에요. 그리고 다시 카드를 섞어서 나눠가지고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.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할 때도 이전 라운드 마지막 트릭을 딴 사람이 선이 되어 게임을 진행하시면 돼요. 라운드를 마칠 때 누군가 점수판의 맨 끝, 챔피언 자리에 도착하게 되면 그 사람의 승리로 게임이 종료됩니다. 동점일 경우 마지막 라운드에 따온 카드 중 지금 서열이 제일 높은 색깔의 카드가 제일 많은 사람이, 그래도 동점이면 두 번째로 서열이 높은 색깔의 카드가 가장 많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 숙련자 규칙도 있는데요. 카드를 모두 나눠 가진 후 남은 두 장의 카드를 공개하지 않고 뒤집어 놓습니다. 그러면 남은 카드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마지막 트릭까지 예측이 어렵게 되죠.